자, Raft 저번에 이어서 해볼게요. 안 본 사이에 뭔가 배도 넓어지고 뭐가 많이 생겼죠. 아, 그리고 동물들도 많이 잡아다 놨습니다. 이게 그물통 그물을 만들어가지고 애들을 포획했더니 이름도 지어줄 수 있고 이렇게 키울 수가 있더라고. 이렇게 풀 먹이면서. 그럼 지금까지 영상 다 어디 갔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 영상은 대부분 파밍하는 영상이랑 다 똑같은 반복 작업이었기 때문에 좀 많이 날려 먹었습니다. 계속 파밍만 올려봤자 재미도 없잖아. 본격적으로 이제 스토리 지역을 가는 걸 보여드리려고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스토리 지역을 가려면은 이거 수신기랑 안테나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화면을 키면은 나오더라고요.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은 약간 이쪽으로 가야 돼. 지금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쭉 가서 한번 스토리 지역 오늘 한번 보는 걸로 해볼게요. 이게 또 시청자분이 추천해 주셨는데 찍먹만 하고서 게임을 버리기에는 좀 많이 아깝기 때문에 그래서 좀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가려면은 일단은 아까 보니까 1000 몇백 미터였던데 가는데 좀 오래 걸릴 거야. 아, 그리고 이거 판자가 이쪽 판자랑 이 외곽 쪽 판자랑 색이 다르잖아요. 외곽 쪽에 보강을 했더니 단단해가지고 상어가 공격을 안 하더라고. 이거 좋은 것 같아. 왜 갑자기 영상이 앞부분이 많이 없어지고 앞으로 Raft 영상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따가 스토리 지역 거의 도착했을 때쯤 이제 그때로 딱 넘어갈 거야 아마 편집점이. 내 고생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겠지. 어? 저건가? 저건 것 같아. 그죠? 뭔가 좀 달라. 위에 안테나 같은 것도 보이고. 맞다. 300m. 300m에 있네 저게. 자, 그러면은 노를 꺼내서 저어 보자고. 보인다. 뭐 안테나 있고 확실히 달라. 내가 지금까지 가던 섬이랑. 와, 근데 이 커다란 배를 움직일 정도의 이 팔힘. 전완근 미쳤다. 오케이, 도착 도착. 닷 내리고 감자 좀 구워놔. 우리 감자들 좀 구워놓고 갔다 와보자. 오케이, 드디어 첫 스토리 지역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서 탐색을 하면서 맞아, 이런 거 있었어.
January.
노트. 1월 몇 주가 흘렀다.
It's been weeks.
나와 올빼미만 이 플랫폼에 갇혀있다.
Just me and Owl here now, stuck on this platform.
올빼미?
Sparrow took the boat. I can't figure out why.
참새는 배를 타고 떠났다. 이유를 알아낼 방법이 없다. 모든 게 비밀스럽다.
Everything is just so secretive. I mean, I don't even know their real names. I only know the team at Selene got a prototype working and they needed more people. We were supposed to be those people.
오,
And together we would find a way out of this mess. Somehow. Owl's yelling up in the tower. Or maybe the radio picked up something.
여기서
Is it you, Sparrow?
조난당했던 사람들의 음성인가?
이 밑에도 갈 수 있나 본데요? 이 밑에?
December 12th. We stopped for the night. Owl climbed the tower.
라디오는 아직 작동하고 있대.
Radio still works, apparently. Should be 2 weeks before we reach Selene, where the team's not responding. <laughs> You might say things are a bit tense. The other facilities are underwater, so if Selene is lost, we've got nothing.
아, 물이 차오르는 상황이었나봐.
And now, Sparrow's not talking to either of us. I really hope we're not the last hope for humanity.
물이 차오르고 인류가 위기에 처한 약간 그런 상황? 청사진, 전조등. 오, 이런 것도 있어? 물속에서 저게 아마 좀 밝게 보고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Owl's radio notes.
올빼미의 라디오 노트.
22nd of December. Distress call received. Balboa Island.
올빼미가 약간 그 암호명?
9th of January.
그런 건가 보다.
Cool won't accept facts. 2nd of February. Gunshots in the distance.
총성까지 들렸대.
Tangaroa City? 14th of February. Sparrow's calm. At Selene? 6th of March. Another distress call.
이거 못 올라가?
Varuna Point.
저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Child?
이렇게 가나?
16th of April. Rafters brimming of utopia. Foolish hope.
뭔가
February, we've picked up a lot of signals.
계속 뭔가 신호는 잡히고 총성도 들리고 하는데
Maybe someone will come and help us. We're not starving. Yet. The reactor at Selene might be the only chance we have against this endless ocean. You knew it, Sparrow. Owl thinks you betrayed us, but you must have had a good reason for leaving us here.
이름이 근데 쿠쿠야? 쿠쿠?
I hope you make it to Selene. I hope you finish the reactor.
쿠쿠 하세요?
For all of us.
뭐야? 사람! 탈라? 탈라. 사람이 있었어.
Hey, a friendly face! Wondering how I ended up here? Long story. Really, really long story. <laughs> Anyway, nice raft. If you need any repairs done, let me know. I've sort of ended up as a maritime expert. Bailing the world, I mean.
이거 맞아. 세계관이 이 세상이 물에 잠기고 있는 그런 세계관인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Awesome. Let's head out.
아, 내가 이걸 이 캐릭터로 플레이할 수 있구나. 이제 실질적인 도움은 안 되네. 뭐야 이거? 승천한 거야 이거 뭐야? 청사진 두 개를 일단 얻었는데 전조등이랑 재활용기 이 두 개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자. 기본 자원과 결합하여 교역소 화폐로 바꿉니다. 재활용기, 전조등, 어두운 곳에 탐사할 때 유용합니다. 이 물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쓸 수 있나 보네. 재활용기 일단 하나 만들어 보자. 먼지는 한번 봐야지. 뭐지? 왜 영어로 떠? 뭐야? 기본 자원과 결합하여 이런 거 넣으면 뭐 주나?
뭐 일단 들어가긴 하는데 풀떼기 더 넣어봐. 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풀떼기가? 생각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데. 어이, 진짜 많이 먹는데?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이거 뜬 거 이거 지금 갔던 데겠지? 300m 이거? 저기 안 가도 되겠지? 300m면은 내가 지금 갔던 그곳이잖아. 그치? 다음 스토리 지역 가려면은 그러면은 뭐야 이거? 아, 방금 갔던 곳이 7361 이 좌표고, 이제 내가 다음에 가야 하는 곳이 7731인가 보다. 7731. 이거 아까 여기에 치는 거 있었거든? 맞네. 켜고 7 7 3 1 7731. 저쪽인가 보다. 저쪽인가 봐요. 1900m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데 좋아, 가보자. 몇 개를 넣어야 되는 거야? 이거 궁금해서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조금씩 쌓이는구나. 이게 똥 같은 게, 똥물 같은 게 조금씩 쌓이는 느낌? 뭐야 이거 똥물. 이거 봐, 뭐가 쌓여. 음식물 쓰레기통인가 이거? <laughs> 뭐지? 꽉 찼다. 이게 보니까 옆에 배터리 놓는 곳이 있는 거 보니까 배터리를 해가지고 뭔가 작동시키는 건가 봐요. 한번 놔볼게. 오! 아, 뭐야, 이거 나온 줄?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나 봐. 기다려보자. 뭐 나왔다. 쓰레기 큐브. 아, 이거 그 큰 섬 가면은 거기서 막 이걸로 교환할 수 있는 저걸 하면은 이 쓰레기 큐브를 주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해 완료. 저번에 상점 시스템 본 거 그거를 저 재활용기에서 나온 큐브로 거래할 수 있는 건가 봐. 300m밖에 안 남았다. 거의 나왔는데? 저건가 본데? 보이는데? 왼쪽에? 뭐 보이죠? 저기? 지금 좀 어두워서 이렇게 하면 보인다. 뭐가 보여? 다 왔어, 다 왔어. 도대체 어떤 스토리를 담고 있는 건지 한번 엔딩까지 가보자고. 물론 오늘 안에 말고 조금 걸려 이제 시간이. 내가 방송에만 신경 쓰려면은 그만큼 구독자가 좀 많아야 되고 시청 시간도 늘어나야 되고 좋아요도 많아야 되고 후원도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랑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부탁 좀 드릴게요. 진짜 전 방송하는 게 즐겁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좋았어. 내려, 내려, 내려. 진짜 가자. 전 많이 구웠다. 가자. 어차피 편집해가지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전 구운지도 모르게 해줄게. 시청자야? 왜 물어? 이것도 예전에 사람들이 썼던 그런 크루즈겠지?
문이 잠겨있어. 다 잠겨있어. 근데 이게 와지긴 하는데 다 잠겨있네요. 밑에부터 가야 될 것 같아. 이건 뭐야? 기계 부품도 있네? 아, 기계 부품이라고 해봤자 볼트 이거 그냥, 아, 뭐야. 대단한 건 줄 알았. 이게 뭐야? 아, 여기가 입구였나 보다. 여기로 와야 되나 보다. 그러면은 이 완전 밑에 층부터 싹 다 털어 먹어보자. 사용. 뭔지 몰라. 일단 사용해. 노트 발견.
I heard from the captain we're heading for one of the high-rises down south. I can only hope you come to your senses and follow us. You knew the city was a failure, Ruben. Why do you always have to be so stubborn?
지렛대. 방금 먹은 걸로? 다시 줘. 안 되네. 가봅시다 일단. 뭐야? 오, 뭐야? 뭐야? 개 징그럽게 생겼는데? 개 못생겼어. 왜 이렇게 못생겼어? 왜 이렇게 못생겼어? 왜 이렇게 못생겼어? 딱 보니까 이거 악플 다는 애들이구만. 우리 구독자들은 저렇게 안 생겼다고. 우리 구독자들은 죄다 꽃미남, 꽃미녀들밖에 없다고. 사실 꽃미녀가 있는지는 모르겠어. 다 남자인 것 같아. 이건 뭐야? 나사 절단 커터가 필요해. 나사 절단 커터? 파란색 열쇠? 커터하고 열쇠. 여긴 들어와지네. 이렇게 밑에 이렇게 보는데 사람 발 보이면은 조금 무서울 듯. 뭐 있는데? 변기인가? 변기하고 이거 뭐야? 변기랑 소주병이 있네? 화장실에서 소주 하나 깠나 보다. 그럴만한 일이 있었나 봐. 아까 쥐 하나 보니까 조금 쫄리네, 문 열기가. 노트 하나 더 있다.
Ruben, the yacht is ill-prepared for this journey. Olof left space for a dance floor, but no space for supplies. The bottles sure found their way to the bar. As a military man, I thought Olof would at the very least be practical. Yet they're all treating it like a luxury cruise. I'm sorry, Ruben. I shouldn't have left.
뭔가 사건들이 다 있었어. 근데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어. 그리고 빨간 열쇠, 파란 열쇠, 그리고 커터? 뭐 이런 식으로 필요한데 다 없는데? 응? 뭐야? 빨간색 열쇠. 내가 이거 왜 아까 못 봤지? 아, 여기 있었네? 화장실에? 빨간색 열쇠가 아마 저쪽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 걸로 기억을. 이거였나? 아, 이거네. 일단 먹을 거 많아서 좋긴 해. 전선, 라이터, 가스탱크, 탄환. 탄환 먹었잖아. 기계 부품도 필요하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필요한 게 많아.
I saw a large rat last night.
일단 커터 하나 먹었어요.
Unnervingly large.
커터 먹었으니까 아까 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
I tried telling the crew we obviously have an infestation among the lockdown supplies. They <laughs> laughed at me.
어두워졌어. 갑자기 이거 공포게임 되는데 이거?
I miss you, Ruben.
The captain keeps complaining about my route.
파란색 열쇠.
If he does it again, he will be reprimanded.
올라가는 길.
The crew doesn't listen to orders. I'm shocked by their undisciplined nature. Somehow they believe rank and prestige disappeared with solid land.
아, 여기 1층으로 이어지는 거구나. 여기가 1층 안방 같은 건가?
No, they will not be allowed to mingle among my esteemed guests, and they will certainly not be allowed further rations. They should be grateful. I am the only reason they are alive.
보니까 선장이 약간 거만하고 약간 그런 사람 같은데? 그 불화가 있었나봐. 글자, 아, 깜짝이야! 꼴! <laughs> 어디가? 놀래켜놓고. 놀래켜놓고 어디가? 털이 다 섰네 그냥. 털도 쓰고 다른 것도 쓰고.
What does that mean? You can't just fire them. We're out at sea.
Hanna, you were brought to keep the engines running. That is what you...
That's one of those damn rats. What are you doing to it?
Get out! Do your job!
굉장히 크게 싸우는데? 1층은 다 본 것 같은데 1층에 나중에 와서 다시 봐야 되나봐. 지금 뭔가 없어. 여기 아까 쥐 있었는데 2층? 응? 카드식 열쇠? 카드식 열쇠가 필요하네.
These lurkers have potential.
코드 일단 얻었고.
They were clearly once rats, now grown into something much more rabid, yet also smarter. I've already made progress on their training. With food and pain as incentives, I can discipline them. And by sharing their blood, the mutations increase. I wonder if another species would react the same. I've received a transmission from a place called Caravan Town, not far from here.
솔직히 말해서 지금 파밍하고 뭐 이것저것 쥐 때문에 정신 좀 팔려가지고 스토리를 완전히 다 보진 못했어요.
They have an active animal. Longer this makeshift.
근데 뭔가 불화가 있었고 뭐 그런 건 알 것 같아.
I will creatures.
여기 하나 더 있네. 차량용 잭. 잭. 4층. 점점 좁아지고 있어. 녹색 열쇠? 그럼 꼭대기층인가 여기가? 폭탄 필요하다고? 그러면은 일단 얻은 게 아까 무슨 코드 같은 거 얻었었는데 1층을 갔다가 다시 와볼까? 이쪽 어디였나? 여기 끝쪽에 아까 뭐가 막 이것저것 있었는데 아까 숫자 코드 먹었었거든요? 숫자 코드? 그걸 쓸 수 있는 곳이, 아 깜짝! 여건가? 맞다. 아, 왜 여기까지 따라와? 꺼져. 꺼지라고 임마. 꺼져. 어디 자꾸 뺨따구를 날려? 전선, 노트.
It's urgent! There's mist now!
We don't know how far the water's risen. The maps are useless.
이제 좀 해가 뜨네.
We need to... The crew are planning a mutiny, Captain.
여기 아니지?
It is time to act. Mutiny? They're just trying to stay alive. Are you mad? I gave you a chance to live. Now we have to protect ourselves from the masses. We will use the lurkers to our
싸우지마, 싸우지마. 말로 해, 얘들아. 전선을 얻었는데 전선이 지하에서 쓰는 거였더라? 거였더라는 뭐지? 전선 일단 얻었고 라이터, 가스탱크, 탄환도 있어. 탄환 있고 전선 있고 가스탱크 있고 차량용 잭. 아까 위에서 쓰는 거 있었잖아. 위에 가봐야겠다 그러면. 아니 친구 데리고 왔어? 꺼지라니까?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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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업적 깨졌는데 스팀? 50마리 쥐를 잡았대. 미친, 나 여기 얼마나 있던 거야? 나무 상자 있고 노트.
Cities in the Blue, calling the cost of the project's realization borderline criminal and its scope outrageous at least.
얼마나 있었길래 쥐를.
Despite vocal opposition, the Floating Cities project does not appear to be slowing down anytime soon. According to former General Olof Wilkström's latest statement on the issue, we are fully aware of the strain this puts on our people. Nevertheless, our options are becoming increasingly limited. We must pull through this together or join Stockholm beneath the waves. Wilkström refused to comment on the rumors regarding the modification of his personal yacht. When further asked about the Floating City project's whistleblowers, Olof Wilkström chose to terminate the interview. Reaching out to these anonymous sources, we were able to further corroborate his story.
이제 라이터가 있어야 되는데 라이터가 어디에 있지? 뭐야? 카드키. 이 바닥에 이렇게 떡하니 있었는데 아까 어두워서 못 봤나 보다. 여기지? 오케이. 녹색 열쇠. 이거 아까 있었잖아. 녹색 열쇠. 이거는 이쪽이었나? 맞다. 욕실. 와, 넓다. 나도 이런데 놀러 가가지고, 놀고 싶다. 이런데 가서 브이로그 찍고 막, 하는 거지. 노트, 라이터. 바위가 갈리고 있대. 바위에 갈리고 있대, 선체가. 헐?
Get to the lifeboats! Hurry!
구명정에 올라타!
Coward!
저런 일이 있었다, 뭐 그런 거겠지?
Watch out!
와차. 저런 끔찍한 음성 파일까지. 일단 라이터를 얻었고, 그럼 맨 밑에 가면 되겠는데? 나 말투 방금 왜 이랬지? 무슨 조선족 말투처럼 됐네. 폭탄 만들러 가는 것 같은데? 아까 전선, 라이터, 뭐, 탱크 엔진? 그런 거 막 있었잖아.
폭탄 만들었다. 폭탄 만들었고 이걸로 이제 맨 꼭대기층에 아까 폭탄 놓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뭔가 일어나겠지. 이거 점점 스케일이 커지는데 뭔가? 이제 템도 꽉 찼어. 얼른 얼른 하고 또 가야지. 뭐야, 템 이거 맛있는 건 줄 알았는데 잔반이네. 잔반 이러고 앉아있네. 야, 터지겠다. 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쳤구나. 아, 몇마. 오, 이 잔해가 예사롭지 않아요. 이 자네가 그런 건가? 이런 드립 치면 안 되겠지? 싫어하시겠지 다들? 노트 있다. 청사진도 있어. 이런 것도 새로 만들 수 있는 거잖아. 엔진. 다른 방향으로 이동하고 속도를 높이게 해줍니다. 나 이제 그러면 엔진으로 이제 싹 다닐 수 있는 건가 이제? 나도 이제 빨리빨리 되는 거야 이제? 핸들이랑 엔진을 이제 할 수 있나봐. 조작을 할 수 있나봐. 오케이, 다 먹은 건가? 그러면 여기서는 이 스토리 지역 끝? 여기서? 2는 이렇게 끝? 엔진이랑 핸들 어떻게 만드는 건지 한번 보자. 엔진 두 개 딱 해놓고 핸들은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 이렇게 딱 달고서 이동을 하는 건가 본데? 여기 이렇게 달아주고. 오, 왜 이래, 왜 이래. 아, 이거 두 개. 아, 겹쳐서 그러는구나. 이렇게인가? 맞나? 역방향이긴 한데? 아, 방향을 바꿀 수가 있구나. 이거 방향 바꿔주고. 일단 핸들도 놔줘야 돼. 핸들은 좀 간지나게 앞쪽에다 놓자. 이렇게 앞쪽에다가 싹 해놓고 이렇게 하면은 슈앙 이렇게 가는 느낌이잖아. 좋았어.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다음 지역이 7291, 7291 켜고 7291. 위쪽이네. 저쪽으로 가야 되네. 자, 좋습니다. 두 번째 스토리 지역까지 플레이를 마치고 영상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